수많은 빛나는 스타와 뛰어난 재능이 존재하는 한국 연예계의 아름다운 목소리와 깨끗한 아름다움으로 수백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다재다능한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인내, 열정, 사랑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녀가 등장할 때마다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고, 그녀가 노래할 때마다 모두가 조용히 귀를 기울이고 감미로운 멜로디와 진심 어린 감정에 빠져들었다. 그 여자는 유명 그룹 소녀시대의 핵심 멤버이자 성공적인 솔로 아티스트 태연이다. 태연은 십 년이 넘는 경력을 통해 한국과 해외 음악 산업에서 탄탄한 입지를 구축했습니다. 태연은 음악을 사랑하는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녀의 부모는 항상 딸이 열정을 추구하도록 격려했습니다. 그들은 태연이 큰 꿈을 이루기 시작한 에스엠 아카데미에 그녀를 등록시켰습니다. 작은 소녀는 파워풀한 목소리를 갖고 있어 단숨에 코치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들은 태연에게서 재능뿐 아니라 한국 음악의 아이콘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빛나는 스타라고 본다. 에스엠 아카데미에서의 수년간의 훈련은 쉽지 않았습니다. 태연은 매일 스트레스 받는 수업과 쉬지 않고 연습을 한다. 그러나 그녀는 결코 불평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단력과 남다른 힘은 태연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됐다. 이천칠 년 태연이 걸그룹 소녀시대 에스엔에스디 위 멤버로 선택되면서 기회가 찾아왔다. 이것은 그녀의 경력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다. 태연은 그룹 리더이자 메인 보컬로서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며 그룹을 대성공으로 이끌었다. 소녀시대는 다시 만난 세계로 데뷔해 단숨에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아름다운 외모와 프로페셔널한 퍼포먼스로 그룹의 상징이 된 태연. 큰 동그란 눈과 매끈한 하얀 피부, 그리고 해가 뜬 것처럼 환한 미소가 무대 위에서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한다. 관객들은 태연의 재능뿐 아니라 순수하고 우아한 아름다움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첫 번째 성공은 영광스러운 여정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소녀시대는 Gee, Gee, Genie, Genie, The Boys, The Boys까지 연이어 히트곡을 발표하며 각 곡마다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 과정에서 태연은 항상 그룹의 리더였으며 다른 멤버들에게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해 주었습니다. 태연은 이에 그치지 않고 솔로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녀가 발표한 음악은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태연은 각 음악 제품에 신중하게 투자하여 감성적인 음악 경험을 선사합니다. 부드러운 아름다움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태연은 점차 수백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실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의 아름다움과 스타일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태연의 여정은 계속되고 그녀가 이룬 것은 전설의 시작일 뿐이다. 꾸준한 음악 활동으로 태연은 한국 연예계의 상징이 됐다. 그녀는 그룹 소녀시대의 스타일뿐만 아니라 성공적인 솔로 아티스트이기도 하다. 태연은 이천십오 년 데뷔 미니앨범 별표 별표, I 별표 별표로 정식 솔로 데뷔했으며 동명의 타이틀곡은 단숨에 차트를 석권하며 개인기 실력을 입증했다.
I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태연의 독립성과 창의성에 대한 확증이기도 하다. 감미로우면서도 파워풀한 목소리로 음표, 가사 하나하나에 진솔한 감정을 전달한다. I 뮤직비디오에서 태연은 웅장한 자연 풍경 속에서 몽환적인 소녀의 모습으로 등장하며 그녀의 아름다움은 하늘과 땅이 어우러져 완벽한 그림을 만들어낸다. 태연의 자태가 더욱 빛난다. 섬세한 얼굴과 결점 없는 하얀 피부, 풍부한 눈빛으로 언제 어디서나 시선을 사로잡는다. 태연은 무대에 오를 때마다 넘치는 매력과 자신감 넘치는 카리스마로 관객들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든다. 그녀의 패션 스타일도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것부터 대담하고 강렬한 것까지 매우 다양하며 항상 젊은이들에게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냅니다. 별표 별표, Y 별표 별표, 별표 별표, 열한 시 십일 분, 별표 별표, 별표 별표, 파인 별표 별표, 별표 별표, 스파크 별표 별표 등 히트곡이 속속 발표됐다. 각 곡마다 고유한 색깔이 있어 태연의 음악적 스타일이 다양함을 보여준다. 그녀는 팝, 발라드부터 알앤비, 이디엠까지 다양한 장르를 주저하지 않고 실험하며 청취자들에게 항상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태연은 음악에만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다. 그녀는 별표 별표, 우리 결혼했어요, 별표 별표, 별표 별표, 런닝맨 별표 별표, 별표 별표, 비긴 어게인 별표 별표 등의 리얼리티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태연의 모습은 늘 신선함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관객들에게 기억에 남는 순간을 선사한다. 태연은 별표 별표, 미드나잇 선 별표 별표 등 뮤지컬을 통해 연기력도 입증했다. 자주 연기하지는 않지만 등장할 때마다 다채로운 변신 능력과 진솔한 감성으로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헌신과 끊임없는 노력은 태연이 대중의 마음속에 종합적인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태연은 에스엔에스 활동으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그녀는 귀여운 셀카부터 애완동물과의 사랑스러운 순간까지 일상의 순간을 자주 공유합니다. 태연의 친밀함과 성실함은 항상 그녀를 지지하고 사랑하는 대규모의 충성스러운 팬 커뮤니티를 만들었습니다. 태연은 무대, 방송, 에스엔에스 등 등장할 때마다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독특한 스타일로 빛나는 완벽한 이미지를 선사하고 있다. 태연은 재능 있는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의 뷰티와 스타일 아이콘이기도 하다. 그녀의 경력은 계속해서 번창하며 팬들의 마음속에 확고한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태연은 성인기로 접어들면서 자신의 입지를 유지하는 동시에 지속적인 발전을 이루며 한국 연예계의 다재다능하고 종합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자신의 음악 작품뿐만 아니라 개인 활동과 지역사회에 대한 공헌을 통해 강렬한 흔적을 남깁니다.
태연의 미모는 늘 화제가 되고 있다. 그녀는 조화로운 라인과 매끈한 하얀 피부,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는 눈을 가진 섬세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연은 무대나 행사에 등장할 때마다 넘치는 매력과 자신감 넘치는 아우라로 시선을 떼지 못하게 만든다. 그녀의 패션 스타일은 우아하고 부드러운 드레스부터 개성있고 역동적인 의상까지 항상 다양하며 각 스타일은 태연이 완벽하게 표현한다. 태연은 외모만으로도 돋보일 뿐만 아니라 마음씨도 따뜻한 아티스트이다. 그녀는 자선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어려운 상황을 돕는 데 기여하고 지역사회에 사랑을 전파합니다. 태연의 따뜻한 마음과 헌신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켰고 그녀는 재능뿐만 아니라 소중한 인품으로도 존경받게 되었습니다. 태연은 경력 전반에 걸쳐 수많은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하며 청중과 전문가들의 마음속에 확고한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녀의 앨범과 노래는 항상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으며 국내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다. 태연의 목소리는 능숙한 테크닉뿐만 아니라 진솔하고 깊은 감성으로 청취자들을 사로잡는다. 태연의 오에스티는 팬들의 마음에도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 별표 별표, If, 별표 별표, 영화 홍길동, 별표 별표, Can You Hear Me, 별표 별표, 영화 베토벤 바이러스, 별표 별표, All About You, 별표 별표, 영화 호텔 델루나 는 모두 그녀의 이름과 밀접하게 연관된 클래식 곡이 되었습니다. 태연이 노래할 때마다 청취자들은 감동과 진동이 가득한 음악의 세계에 빠져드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태연은 많은 젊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근면함, 그리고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인내는 예술에 대한 열정을 갖고 꿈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큰 원동력이 됩니다. 태연은 성공은 운이 아니라 헌신과 뜨거운 열정의 결과라고 늘 단언한다. 과거를 되돌아보면 태연은 가요계에 빛나는 별일 뿐만 아니라 강인하고 재능있고 친절한 여성이기도 했다. 그녀는 청중과 동료들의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기며 지속적인 유산을 쌓아왔습니다. 태연은 매 걸음마다 음악에 대한 믿음과 사랑을 잃지 않고 열정 가득한 마음으로 여행을 이어가고 있다. 태연은 다재다능한 예술가이자 감성적인 사람의 모습을 종합적으로 그려냈다. 그녀의 여행은 예술에 대한 인내, 열정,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태연은 지금까지 이룬 모든 것, 그리고 목표하는 모든 것을 갖춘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상징이자 음악과 예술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앞길은 확실히 밝고 유망하며 새로운 성공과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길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한 배우들 중 가장 좋아하는 배우는 누구인가요? 댓글 섹션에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나는 당신의 생각을 듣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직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좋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관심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